항상 기본은 그 먹거리에 대한 안전이 기본이고, 또 하나 기본은 그거를 운영하는 그 회사 자체가 참 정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루에 전혀 다른 전화 100통을 받겠다 라는 이제 마인드를 갖고서 한 거예요. 스트레스가 좀 덜 생기더라고요. 엄마가 지금 해준 거를 그대로 구현할 수 있을까? 뭔가 하나는 소비자들한테 각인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꼭 하나는 만들어야겠다. 저는 YJ푸드의 대표 김학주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YJ푸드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올해 시작을 했는데요. 모회사인 양지 부화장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69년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올해 딱 50주년이 됩니다. 50년 동안 농가에 병아리를 공급하는 그런 일을 하다가 계란에 관련된 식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올해 시작을 했고요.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서울대 수의학과지만 지금처럼 그런 화려한 직업을 구하기가 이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셨나 봐요. 아버님 친척분이 전기구 이렇게 통닭하는 그게 그 당시 좀 유행을 했었대요. 아버님이 수의학을 <laughs> 나오셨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셨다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가끔 무슨 말씀하시냐면은, 당신께서 이제 조금만 더 똑똑하셨으면은 벌써 없어졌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일을 하는데 이게 조금 잘 돼. 그러다 보니까 또 돈이 좀 생겼어. 그러다 보니까 아, 요거 말고 이제 전혀 다른 거를 이렇게 기웃기웃 하다 보면은 이제 일이 좀 잘못되는 거죠. 우직하게 꾸준히 하셔서 여기까지 오셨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데, 개인적으로도 참 맞는 말씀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69년도부터 이제 시작을 하셔서 서울에서 하시다가 수지로 오셨다가 이쪽 평택 이제 87년도부터 하셨는데, 양계업이 산란계가 있고 육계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육계와 산란계는 엄연히 품종 자체가 틀립니다. 보기에는 같은 닭인데 개량을 한 목적이 틀린 겁니다. 이제 육계 쪽하고 산란계 쪽을 이제 병행을 하셨어요. 육계 쪽은 큰 회사들이 시장을 많이 잠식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육계는 명맥을 유지할 뿐이고, 산란계 시장은 25%에서 30% 정도를 점유를 하고 있거든요. 양지부화장이라는 데는 육계 병아리와 산란계 병아리를 만드는 거죠. 물론 부화장도 다 틀리죠. 그렇게 해서 여태까지 50년 동안 지금도 육계 병아리와 산란계 병아리를 분양을 하는 거고요. 2010년에는 그렇게 알 낳는 농장을 이제 직접 저희가 하게 됐습니다. 그 계란을 갖고서 소비자를 상대로 직접 팔기 위해서 유통을 이제 준비하는 거예요. 생란도 팔고 가공도 하고 그런 일을 하는 단계까지 저기 오게 된 거죠.
저희는 특히 소비자를 상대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또 먹는 거기 때문에 항상 기본은 그 먹거리에 대한 안전이 기본이고, 또 하나 기본은 그거를 운영하는 그 회사 자체가 참 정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안전하고 정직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는 그냥 정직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해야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 개인적으로 젊은 나이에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홍대에서 컴퓨터를 전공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 생활로 직장 생활을 한 3년 정도 하다가 2002년 9월부터 실제로 이제 본격적으로 아버님을 도우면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자기가 꿈꾸는 게 있지만 실제로 자기가 꿈을 꾼 거를 갖고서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일은 아니지만 한 달, 두 달 하다가 관둘 거면 모를까 재미를 느껴야 돼요. 그래야지 힘을 좀 받는 거죠. 어떻게 하면 재미를 가질까 궁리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일이 정말 재밌어집니다. 그건 제가 느낀 겁니다. 2002년도 이제 9월부터 했을 때 1년 정도가 제일 힘든 게 뭐였냐면은 전화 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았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마인드를 어떻게 했냐면은 하루에 전혀 다른 전화 100통을 받겠다 라는 이제 마인드를 갖고서 한 거예요. 스트레스가 좀 덜 생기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어떤 일을 하는데 누가 가르쳐 주기보다는 본인이 재미를 갖고서 해야겠다, 이 일에 한번 목숨 바쳐보겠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재미가 생깁니다. 컴퓨터 쪽 일은 3년을 했지만 이쪽 양계 쪽 일을 17년을 했기 때문에 전문가 아닌 전문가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장은 크게 컨셉은 생란과 가공을 이제 반으로 나눴습니다. 생란이라고 하면은 그냥 마트에서 보시는 진짜 그런 생계란을 얘기하는 거고, 가공알은 크게는 구운란, 훈제란, 반숙란, 먼저 시장에 나갔던 업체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결코 뒤지지 않고 더 짧은 시간에 더 월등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걸 저희가 준비를 하는 거는 계란을 갖고서 성형을 하는 건데, 계란말이나 계란 후라이나 오믈렛이나 아니면은 계란 푸딩이나 조금 더 발전된 그런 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만드는 계란말이는 그 자리에서 계란을 깨가지고 즉석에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 맛을 봤을 때 실제로는 집에서 어머니가 해준 맛이랑 공장에서 기계에 의해서 나온 맛은 약간 다를 수가 있겠죠. 저희 회사의 목표는 어떻게 하면은 집에서 어머니가 만든 계란말이를 공장에서 만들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엄마가 지금 해준 거를 그대로 구현할 수 있을까?
그런 목표를 갖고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 업계에서 이제 종계 부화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어미닭을 잘 키워서 유정란을 만들어서 부화를 해서 병아리를 만들죠. 그래서 저희는 여태까지 50년 동안 병아리를 농가에 공급을 했습니다. 시중에서 드시는 계란 중에 한 25%에서 30%는 저희가 공급한 병아리가 커서 낳은 달걀입니다. 저희가 만드는 계란에 이 계란을 낳는 닭의 그 아기 때인 병아리, 그리고 또 그 아기를 낳는 엄마 닭, 그런 모든 히스토리를 저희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더 확실한 제품을 만들 수도 있고, 그 확실한 차별점입니다. 그거는. 저희는 씨앗부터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체계가 있게 시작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닭이라고 하는 거는 기계같이 정형화된 게 아니고 생물이다 보니까 그 축주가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질병 같은 게 걸릴 수가 있거든요. 저희가 병아리를 공급할 때는 다 이미 1년 계약이 돼 있는 거거든요. 저희가 어떤 질병 같은 문제가 생겨서 그 물량에 문제가 있으면은 공급을 받으시는 분은 이미 한 달, 두 달 전부터 그걸 준비를 했는데 잘 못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게 제일 어렵습니다. 실제로는 생물이다 보니까. 2003년도에 국내에 AI가 첫 발생했습니다. 그럼 소비자들은 당연히 소비 심리가 붙는 거죠. 그 첫 AI 왔을 때 먹는 닭이든 알 낳는 닭이든 양계 산업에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국내에 AI는 매년 온다고 저희는 이제 보고 있거든요. 직원들 교육부터 해가지고 물리적인 소독부터 해가지고 마인드 그런 교육을 시키는 거죠. 생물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리스크가 있다고 그런 마인드를 갖고서 일을 해야지, 그 마인드가 없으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올해도 AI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YJ푸드는 계란을 갖고서 계란에 관련된 음식을 만드는 데입니다. 아, 이거 하면은 YJ푸드다 라고 하는 제품을 하나는 그래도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하나는 소비자들한테 각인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꼭 하나는 만들어야겠다. 좀 작지만 또 큰 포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분들이 저희 제품을 마트나 편의점이나 그런 데서 항상 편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빨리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